아까 연결하려고 했던 단원고등학교 페이스북 운영자, 단원고 졸업생 최승원 씨, 이제서야 전화가 연결됐네요. 자, 최승원 씨.
예, 예.
예, 단원고등학교 언제 졸업했어요? 지금 대학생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2010, 예.
페이스북이 상당히 이번에 참사 이후에 직접 또 팽목항 가서 자원봉사도 했다면서요.
예, 예.
그래서 그 팽목항 소식도 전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모았는데 월요일 아침에 갑자기 중단을 선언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일단 제가 동문회로부터 연락을 받았고요.
예.
이게, 일부 사람들이 이제 학교에 많이 항의 전화를 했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예.
학교 측의 항의 전화? 예.
듣고, 제가 학교에 선생님한테 직접 연락을 했는데,
예.
<clears throat> 또 자세히 확인해 보니까 이제 일베라는 사이트에, 베스트 게시물에, 제 페이스북 게시물이 이게 업로드가 되어 있고, 댓글에 이제 항의 전화를 하자 이런 식의 댓글들이 좀 있었고요.
예. 예. 예, 예.
실제로 이제 항의 전화를 하고 인증한 게시글을 또 올려서 또 그것도 베스트 게시글에 가 있기도 하고, 아, 이래서,
아하. 예, 예, 예.
페이지를 순수하게, 이름을 가지고 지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좀 올리는 내용들이 좀 안 입고 와서 사람들이 이제 단체로 항의 전화를 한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예, 그렇게 글도 올린 거고요. 네. 그러니까
항의 전화를 뭐라고 항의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 있질 않아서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요.
예.
예, 좀, 동문회로부터 이제 연락이 온 것을 이제 봤을 때 이제, 좀 많이 있었던 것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또 항의 전화가 많이 학교 측으로 왔는데 그 항의 전화의 내용이 뭐예요?
네네.
뭘 항의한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학교 측에서 이제 관리하는 것이냐, 공식 페이지이느냐,
공식 페이스북이냐?
이런 식의, 예, 이런 식의 내용들을 이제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이제 공식 페이스북은 아니었던 거죠, 이거는.
예. 예, 제가 이제, 수차례 이제 공식 페이지가 아님을 밝혔고요.
예, 예.
페이지 설명에도 그렇고, 제가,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그 일베에서는 왜 최승원 씨가 운영하던 페이스북 페이지를 왜 그렇게 못마땅해 한다고 생각해요?
일단, 제가 정부를 이제 비판하는 그런 식의 이제 보도를 이제 계속 공유를 했었고, 이제 제가 일단 사실을 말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제가 허위 사실을 유포했으면 이제 벌써 이제 경찰서에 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사실 같은 부분을 이제 계속 공유를 하고, 예, 분명히 이제 구조당국의 무능 같은 부분이라든지 어떤 현장에서 제기되는 의혹들 같은 부분을 이제 그 규명하는 언론들에 대해서 이제 공유를 하는데, 예, 분명히 이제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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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구조 작업에서의 어떤 정부의 잘못된 대응 이런 거 비판하고 의혹 제기하고 하는 그런 글들을 쭉 올렸더니 일베에서 그걸 문제 삼더라. 이 말씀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